예, 제 이름은 이계원이고, 저는 그 사우스포트 로스의 대표 변호사로 개인 변호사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호주에서 로스쿨을 다닐 때 좀 테니스를 좀 쳤어요. 한국 테니스 동호회에서. 근데 중간에 이제 불이 뜻하지 않게 아킬레스건이 찢어지는 부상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야, 테니스는 내가 격한 운동이니까 못하겠다 해서 수영으로 좀 재활을 한 다음에 그래도 좀 걸으면서 운동할 수 있는 골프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한 9년 전 정도 됐죠. 예, 9년 전 정도 된 상태에서 이제 골프를 시작하게 됐고, 골프를 처음에는 그 전에도 물론 채가 있었고 뭐 했지만 골프에 관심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다 보니까 competition을 갖다 참가하면서 호주 핸디캡 25 시작을 해서 그때부터 공식 핸디캡 25 관리를 쭉 해왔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사람들 호주 애들이랑도 골프를 치고 룰도 많이 배우면서 많이 좀 골프에 빠져들게 됐습니다. 예. 골프 경력은 한 9년 됐고요. 제가 현재 호주 공식 핸디캡 9.7로 관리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베스트 그 핸디캡은 7까지 내려가다가 현재 좀 답보 상태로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베스트 스코어는 에메랄드 레이크에서 저희 그 홈 클럽에서 one over 한 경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2017년도에는 A grade, 그러니까 핸디캡 0에서 9 사이에서 있는 챔피언십에서 제가 우승한 적이 있습니다. 4라운드에서. 2017년도가 그때가 아마 골프가 좀 제일 잘 맞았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테니스 부상 이후에, 아킬레스건 부상 이후에 수영으로 재활을 하고 9년 전부터 본격적으로 골프를 열심히 하게 됐는데요. 그때 처음 시작한 게 한 25개로 시작을 한 것 같습니다. 그때도 저는 이제 핸디캡이라는 걸 그 호주 공식 핸디캡을 기록을 해서 쭉 관리를 해왔기 때문에 1년이 지나니까 한 15개 공식 핸디캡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한 3, 4년 지나니까 실제 핸디캡이 7까지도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이후로 다시 올라가가지고 정체기에 지금 맞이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레슨을 한번 받아본 이후에요. 레슨을 뭐 한 단체 레슨 비슷하게 한번 받고 골프 레슨을 받는 게 저한테 좀 안 맞더라고요, 개인적으로. 근데 보통 이제 레슨을 한번 받으려면 그 스승한테 집중적으로 몇 년은 받아야 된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그런 거에 대해서 레슨을 받는 것보다는 혼자 한번 챌린지를 해봐서 독학 골프를 쭉 했습니다. 수많은 유튜브를 봤고요. 수많은 논문과 책을 많이 보면서 많이 많이 연구를 했어요, 나름대로. 근데 사실 현재 이 모양입니다. <laughs>
무슨 말씀을. 유튜브 골프를 사람들이 많이 보고 있는데 그걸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굉장히 좋은 교재로서 활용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유튜브에 굉장히 좋은 내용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모든 사람들은 개인별로 근육 힘쓰는 게 다르고, 그 다음에 성향이 다르고, 운동신경이 다르고, 나이와 순발력 모든 게 다르기 때문에 유튜브를 보고 그걸 믿고 나간다는 거는 조금 어려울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 부분에서 모든 아마추어들이 난관에 봉착을 하는데요. 또 유튜버들이 멋있게 스윙하는 프로 스윙들을 보면 그 사람들은 주니어 때부터 어렵게 근육의 기억을 다 해놨다든가 아니면 굉장히 investment를 많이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이제 유튜브를 많이 보다 보면은 자기한테 맞는 펀더멘탈이 생긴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펀더멘탈이 굉장히 강한 사람들은 어떤 유튜브 내용을 보더라도 영양가만 섭취하는 그런 고수가 되는 길이 있어요. 근데 그런 확률이 좀 없다는 거죠. 많이 없다는 거죠. <laughs> 저는 어떻게 보면은 이 유튜브를 보면 그 주에는 이 유튜브에 혹합니다. <laughs> 그리고 그 다음 주에 또 유튜브도 완전히 아 이건 신세계네, 또 달나라에 구경 갔네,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전 솔직히 말하면은 다른 거 차지하고 그 브리티시의 데이비드 블레어라는 펀더멘탈이라는 게 있습니다. Swing Build Golf라는 채널이 있는데, 그거는 유튜버는 아니고 그냥 introduction에 불과하지만 그게 저한테 큰 감명을 줬어요. 특히 그 펀더멘탈의 팔 동작이라든가 턴의 동작이니까 힘을 어디에 쓰는 게 좋다, 뭐 그런 펀더멘탈, 그게 저는 맞는 것 같아요. 물론 개개인의 다 취향이 다르겠지만은 저는 항상 문제가 될 땐 그쪽으로 다시 돌아가서 초심으로 돌아가는 편입니다. 가장 어려운, 물론 아마추어들이 드라이버가 제일 문제가 되죠. 드라이버 티샷이 잘못되면 모든 게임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돈도 제일 많이 드라이버를 바꾸냐고 썼고, 그 다음에 드라이버 때문에 스코어도 안 좋아졌고, 그 두 번째 이제 퍼터라고 봐야죠. 퍼터도 매일 바꾸고 왔다 갔다 했죠.
나머지 아이언들은 솔직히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거 아이언 때문에 속색인 건 별로 없지만 드라이버가 사실 제가 보기에도 주변에도 드라이버를 사람들이 invest를 제일 많이 하고 문제를 많이 일으키는 것 같아요. 가장 쉬운 거는 그래도 아무래도 제일 많이 연습했고 했던 7번 아이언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일단 돈 계산이 정확하지 않고 <laughs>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룰을 갖다가 정확하게 안 지키는 분들. 예. 물론 그런 분들은 여기 그린회나 이런 데는 없어요. 그러나 이제 제가 경험한 걸 말씀드리는 거니까 일단은 그 골프할 때 그 동반자의 기분을 상대방 기분을 고려하지 않고 자기 내키는 대로 그냥 그 템포를 참지 못하는 사람 또 하나의 또 나쁜 동반자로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기고 나서 상대방을 좀 너무 배려 안 하게 비참하게 만드는 사람들. 근데 동반자는 어차피 그 동반자라는 거는 그 사람이랑 한 번 치는 게 아니고 계속 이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돈 계산이라든가 이런 것도 확실하게 해야 되고 <laughs> 룰도 정확하게 지어야지, 아, 저 사람이랑은 항상 치면 마음이 편하고 좋아, 이런 인상을 주는 골퍼가 좋은 골퍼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드라이버 장타를 날리는 사람과 숏게임의 달인이라고 두 명이 경기를 하게 되면 누구한테 돈을 거시겠습니까?
당연히 숏 게임 달인이 훨씬 낫죠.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전제가 드라이버는 기본적으로 180, 최소한 180을 페어에 넣어야 되는 전제가 되면 숏 게임이 드라이버 장타자 250, 60 되는 사람보다 이쪽을 배팅을 하죠. 누구라고는 얘기는 안 했는데 그린에 그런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laughs> 장타에다가 정확도도 정확하고 어디 뭐 아이언도 그냥 탄도 높게라도 그린에 꽂고, 그 다음에 숏 게임도 굉장히 예리하면서 파타도 굉장히 그 롤이 좋은 사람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치기 별로 싫어요. <laughs>
티샷에 딱 올라섰을 때 가장 먼저 하는 루틴 중에서 제일 먼저 하는 거.
예. 일단은 티샷의 루틴에서 티샷을 하려면은 이제 드라이버 말씀하시는 거죠. 셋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드라이버는 어퍼 블로우로 때리기 때문에 항상 셋업을 공을 머리를 놓고 뒤에서 릴리즈를 일찍 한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세컨 샷은 일단은 지금 보통 아이언을 많이 치게 되는데요. 물론 롱 홀에서는 우드를 치게 되지만 세컨 샷에서는 거리보다 방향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다음에 세컨 샷에 갔을 때는 코스 공략을 굉장히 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컨 샷은 드라이버 티샷처럼 평평한 데서 치지 않기 때문에 그 라이나 이런 거를 좀 침착하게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티샷이 잘 안 되는 날은 그런 것도 잘 생각을 안 하고 고려를 안 하고 무작정 가서 불안하게 치면서 골프가 전반적으로 망가지는 게 일반 아마추어입니다. 근데 티샷이 잘 되는 날은 그런 것도 잘 보이고 전반적으로 흐름이 좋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세컨 샷은 방향이 거리를 지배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주위 코스 공략을 좀 잘 해서 어디다 놔 놓는 거를 생각하고, 항상 two on one이나 이런 거 무리하게 안 될 때는 어프로치에서 좋은 데로 가는 거를 갖다 생각한다. 가령 그런 것들을 좀 많이 고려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기 골프와 명랑 골프 중 선호하는 것은?
저는 명랑 골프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그 골프에 대한 리스펙가 떨어지고 멀리건이나 명랑 골프를 하게 되면 룰도 좀 엉망이 되고 상대방이 배려한다고 하지만은 이 소중한 시간에 wasting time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일단 오면은 그 긴장감, 쫄깃쫄깃한 맛, 어디가 쪼이는 맛이죠. 그런 거에 의해서 좀 즐기는 게 좀 골프는 좀 남자다운 스포츠라고도 생각하는 게 그런 거죠. 어떤 배신과 그런 어떤 승부욕, 근성, 그런 게 이제 골프를 통해서 많이 좀 느끼고 좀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예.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좀 뭐 여기 좋은 형님들도 많이 있고, 또 골프를 이 그린에가 아무래도 골드코스트에서는 최고 잘 치는 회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래도 진지하게 골프를 대하고 골프에 대한 그 진정성과 존경심이 계속 생기는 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골프 백부터 말씀드리면 이제 핑 투어용을 쓰고요. 그 다음에 골프채는 잭쇼를 갖다가 그 초 중급자를 쉬운 채를 쓰다가 요새 지금 입본 아이언으로 바꿔서 고생 중입니다. 머슬백으로. 그게 이제 아이언 세트고요. 그래서 저는 아직은 아유, 고수는 멀었다는 생각이 드는 게 스윙 스피드도 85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아직은 내가 머슬백을 쓰기에는 부족하지 않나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우드는 제가 드라이버는 캘러웨이 레가시라고 일본 버전이 있습니다. 좀 특이한데요. 이제 2014년에 양산이 돼서 여기서 호주에서 실패한 제품입니다. 가격이 좀 프리스티지하게 비싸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그거가 좀 계속 오래 쓰고 있습니다. 한 3, 4년 정도. 근데 중간에 많이 바꿨죠. 이거 많이 외도를 하고 했는데 결국 이제 쉽게 말하면 조강지처 다시 돌아오듯이 본처로 돌아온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저는 드라이버하고 우드는 캘러웨이 레가시를 쓰고 아이언은 그냥 본처 잭쇼 <laughs> 옛날에 썼던 8년 전에 썼던 그걸 다시 돌아오고 다른 거 수많이 트레이딩도 하고 왔다리 갔다리 많이 했습니다. <laughs> 저는 그래도 이제 저는 이제 공부 볼을 갖다가 아무래도 초보자 보니까 많이 잊어먹고 뭐 연습 한번 하다 보면 스윙 바꾸면 공을 또 많이 잃어먹게 돼요. 그래서 골프공이 좀 굉장히 좀 뭐 프로 V1이나 이런 것처럼 new brand를 갖다가 쓰기에는 부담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중고볼도 많이 쓰고 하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지금 현재는 내가 굳이 3piece를 뭐 비싸게 쓸 필요가 있느냐? 근데 그런 생각을 해봐요. 과연 공이 내 스피드에 맞느냐? 봤을 때 2piece에서 소프트한 소프트 필이 싸면서 가격도 싸면서 가성비도 좋고 볼도 많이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저는 제가 봤을 때 모든 아마추어들이 특별히 자기가 그린에서 백스핀을 먹어서 그 웨지로 세우거나 이런 능력이 없으면 two piece에서도 소프트 계열을 쓰는 게 아주 좋다고 봅니다. 그런 게 공도 많이 나가고 잭쇼는 그냥 내가 브랜드가 저한테 잘 맞고 그때 당시 오래 가 있어서 그렇지 좋아하는 건 아니고요. 실제 브랜드가 그렇게 좀 내가 베스트로 브랜드를 좋아하는 브랜드 없는데 갖고 싶은 브랜드는 제가 갖고 싶은 브랜드는 혼마입니다. 혼마. 근데 혼마는 제가 솔직히 한 번도 쳐본 적은 없는데 <laughs> 일단은 내가 나중에 되면 혼마는 꼭 한번 쳐보고 싶습니다. 비기너 골퍼한테 제가 말씀드리는 건 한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골프채를 처음부터 어려운 채를 쓰지 말고 cavity back이나 아이언 세트 같은 경우 그 cavity back으로 초 중급은 많이들 중상급자 그걸로 시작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너무나 어려운 채를 쓰지 말고. 그다음에 두 번째 드라이버는 또 드라이버 너무나 힘을 믿고 뭐 X 샤프트나 뭐 8도 이런 거 쓰지 말고 가장 평범한 것부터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측면은 이제 클럽에 대한 걸 말씀드리고, 두 번째는 어느 한 가지를 계속 펀더멘탈을 가지고 그만 파면 반드시 성공을 하는데 펀더멘탈 여러 가지 펀더멘탈을 섞어서 백스윙은 정 코치, 다운스윙은 김 코치, 그 다음에 피니쉬는 이 코치로 계속 가다 보면 짬뽕이 돼서 어디로 가는 무주공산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한 사람을 가장 펀더멘탈하고 reliable한 파워 어떻게 힘을 쓰는 것도 그 사람만 계속 investment를 하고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골프를 갖다가 하다가 포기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자기 욕심대로 안 되는 게 골프예요. 그래서 골프가 17살짜리를 90살이 이기는 게 유일한 게 이 스포츠가 골프입니다. 그러니까 힘으로 되는 골프도 아니고 어느 면에서 이 스포츠는 단순한 운동이라기보다는 학문적인 요소가 많이 있기 때문에 골프를 즐기시려면 운동과 더불어 학문적인 요소를 항상 생각하고 항상 내가 스윙의 기초가 어떤 학문에 기초했느냐, 그래야지 골프가 발전한다고 생각합니다. 장기적으로. 한국에 가면 동문들이랑 골프를 치고 뭐 그늘집에서 술도 먹고 중간에 멀리건도 주고 하는 명랑 골프를 해봤는데 저한테는 맞지는 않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여기서 한국에서 제가 여기서 핸디를 갖다가 뭐 공식 핸디캡 9.7을 지금 현재 currently 좀 7에서 좀 올라간 상태인데 제가 이제 9.7에서 한국에 쳐보면 애들이 그거에 비하면 좀 형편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좀 과대 포장이 돼 있는 거죠. 근데 여기는 실제 competition이라든가 이런 걸 계속 하다 보면 아 진짜 액면대로 룰에 따라서 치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좀 호주 현지인이랑 골프 치는 거하고 한국 동문들이랑 치는 거하고 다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한국의 이제 골프장은 뭐 OBT라든가 뭐 해서 해저티라든가 이런 것들이 favor를 많이 주기 때문에 스코어 부분에서 좀 유리한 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에서 골프를 물론 어려운 골프장 지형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어려운 골프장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전반적으로 보면 호주의 골프 환경이 골프 치는 데는 좀 챌린지가 되고 좀 어려운 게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포대 그린이 좀 많이 있어요, 호주는. 가령 한국은 포대 그린보다는 그린이 굉장히 넓게 넓게 돼 있죠. 한국보다 여기 호주보다 굉장히 그린이 크고 여기는 이제 포대 그린이 있기 때문에 특히 칩 샷이나 이런 거 세운 능력이 안 되면 스코어가 낼 수가 없어요. 한국에서는 드라이버가 좀 정확해야 된다고 봅니다. 반면 짧더라도 우드로 티샷 하더라도 정확하게 페어웨이 가는 게 한국 골프장은 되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페어웨이가 좀 좁기 때문에.
그럼.
네.